카메라 종류로는 뭐가 있을까요? 컴팩트 디지털 카메라, 미러리스 일항 카메라, 디지털 에스엘알 카메라, 즉 디에스엘알이라고 하죠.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우선 가장 큰 차이점은 렌즈를 교환할 수 있냐 없냐입니다. 일명 똑딱이라고 불리는 컴팩트 카메라는 렌즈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 미러리스와 디에스엘알의 차이점은 미러리스라는 말 그대로 거울이 있냐 없냐입니다. 디에스엘알 카메라는 렌즈를 통해 들어온 빛을 거울로 반사하고 미러리스는 거울 없이 들어온 빛을 물체의 상으로 바꿉니다. 요즘은 거의 미러리스 카메라가 출시되고 있으니 렌즈의 탈착 유무만을 고려해서 미러리스와 컴팩트 카메라 중 선택하면 됩니다. 미러리스와 컴팩트 카메라 중 어떤 걸 사용할지 골랐다면 또 그 중에서는 어떤 걸 사야 할지 망설여지실 겁니다. 이때의 답은 하나입니다. 그냥 자기가 마음에 드는 꽂히는 카메라를 고르면 됩니다. 그래도 모르겠다면 크기, 무게, 질감을 고려해보세요. 그립감이 좋은지, 내가 휴대성을 선호하는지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뷰파인더 유무도 고려해보세요. 뷰파인더란 눈을 갖다 대고 찍을 수 있는 카메라 부위입니다. 뷰파인더가 있으면 밝은 햇살 아래서도 내가 뭘 찍는지가 잘 보입니다. 없는 카메라가 있고 있는 카메라가 있습니다. 뷰파인더 유무나 종류에 따라 카메라의 디자인도 달라지니 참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
Hey.
근데 만약에 렌즈를 교환할 수 있는 미러리스를 사기로 선택을 했다면 렌즈는 어떤 걸 사야 할까요? 렌즈는 다른 편에서도 다루겠지만 내가 렌즈를 충분히 공부하고 사겠다 라고 마음을 먹으면 자신의 용도에 맞는 렌즈를 사시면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번들 키트로 사보세요. 우선 번들 키트로 사보고 충분히 찍어본 후에 렌즈를 공부해서 다른 렌즈를 더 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개인적으로 카메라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요소는 디자인입니다. 내가 마음에 들어야 합니다. 애착이 가야 하고 자주 사용하고 싶은 마음이 사진을 찍게 만드니까요. 또 가격도 고려해야겠죠. 내가 쓸 수 있는 예산을 잡고 카메라를 선택할 생각을 하면 폭이 줄어듭니다. 중고로 구하면 카메라를 더 싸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랜드를 고려해도 좋을 것 같아요. 대표적인 카메라 브랜드로 캐논, 소니, 후지필름, 라이카, 니콘, 파나소닉 등이 있습니다. 브랜드마다 특징이 있으니 찾아보고 마음에 드는 걸 고르면 좋겠습니다.